복음은 말다툼이 아니라 삶이다 라는 제목입니다. 전에 어떤 분이 어느 교회 집사님이신데 의료원에 전도를 하러 많이 간대요. 근데 의료원에 전도하러 갔다가 사람들하고 많이 싸운대요. 예, 복음을 가지고 논쟁을 하게 되는 것이죠. 복음으로 논쟁을 하다 보면 복음이 생명의 말씀으로 그 사람에게 들어가지 않는 것이 문제지요. 바울도 이런 경험이 있었어요. 아테네에 가서 열심히 복음을 전했는데 아테네에 온갖 신들이 많은 거예요. 근데 그 중에 어떤 신도 있었냐 하면 이름을 모르는 신. 우리가 이름을 모르지만 신이 있을 거야. 이래서 그 이름을 모르는 신이 바로 하나님이야. 이러면서 그들과 논쟁을 했는데 수확이 전혀 없었지요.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복음이 옳다는 것을 주장해서 그 주장이 이기는 것보다 진리의 말, 생명의 말, 살리는 말이 그 상대방에게 부드럽게 다가갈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하죠. 그러기 위해서는 가족 간에도 교우 간에도 서로를 좀 인정해 주는 말을 하는 게 필요합니다. 우리는 단점이 참 많은 사람들이죠. 근데 장점도 다 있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 눈에는 단점이 많이 보입니다. 어떤 사람 눈에는 단점이 보이지만 장점을 또 많이 보려고 애쓰는 사람도 있죠. 교회는 여러 사람이 있다 보니까 단점을 많이 보고 단점을 지적하는 사람도 있고요. 단점이 보이지만 입 다무는 <laughs> 사람도 있고, 칭찬을 보면 그 좋은 점을 보면서 칭찬해 주는 사람도 있죠. 우리가 가족 간에도 교우 간에도 사회생활 속에서도 단점이 보이면 입 다물고 기도해주고, 장점이 보이면 칭찬해 주는 말을 하고, 고난 중에 있는 성도가 있으면 야, 뭐 그까짓 것 가지고 그러냐 이러기보다는 얼마나 힘들겠니? 이러면서 공감하는 말이 필요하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상처를 많이 받는 말이 뭐냐 하면, 고난 중에 있을 때 하나님이 너를 귀하게 쓰려고 그러시나 봐. <laughs> 이러면 그게 맞는 말이긴 한데 위로가 되는 말이 아니에요. 지금 너무 힘들기 때문에 나중에 귀히 쓰임받고 안 쓰임받는 건 지금 하나도 안 중요해요. 어떤 분이 남편이 보이스피싱을 당했는지 아들, 직장, 이 사람 저 사람한테 1,500만 원, 2천만 원 이렇게 꾸다가 막내 아들은 계산이 빠른 아들인데 막내 아들한테 돈 꺼달라 그랬다가 아빠가 왜 돈을 꺼달라 그러지 이상하다. 조사를 시작했더니 1억 6천이란 빚을 지셨대요. 누구한테 속아서 계속 투자한다 그러면서 그 돈을 빼앗긴 거죠. 부인 권사님이 뒤집어진 거예요. 신랑을 내쫓았대요. 꼴도 보기 싫다고. 이혼하자고 이러면서. 근데 정말 이혼할 마음은 아닌데 보면 열불 날 것 같아가지고 쫓아냈대요. 그래서 이제 자기네 교회 가서 기도하기는 창피해서 그 일을 당한 게 다른 교회 새벽 기도를 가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남편의 뒷모습, 초라해 보이는 뒷모습을 보여주면서 네 옆에 세우라 이런 마음을 주셨대요. 그래서 남편한테 전화해서 내가 이러이러해서 너를 보는 게 <laughs> 너무 힘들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 그래서 나는 새벽마다 지금 어느 교회에 와서 이렇게 새벽 기도를 하고 있다 라고 얘기를 했더니 남편이 그 기도에 와서 열심히 기도를 한대요. 이게 살 수 있는 가정이죠. 근데 그 일이 일어나기 전날은, 발견되기 전날은 여자분이 주식을 투자해가지고 한 달에 1,600을 벌었다고 <laughs> 다른 분한테 막 자랑을 하셨대요. 나는 요즘 하나님께 맨날 기도할 때마다 돈 달라고 돈 달라고 돈 달라고 돈 달라고 기도한다고. 가끔은 내가 너무 돈돈 하면서 기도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하나님이 나한테 돈을 주시면 이렇게 쓸 거라고 이러면서 얘기를 하셨는데 그 일이 벌어진 거예요. 우리 인생은 예측하기 참 힘든 삶이 많죠. 내가 눈에 볼 수 있는 것이 그게 다 나도 아니고 내가 못 볼 수 있는 나도 너무 많이 있죠. 피차 그렇지요. 그래서 오늘은 나를 자랑하기보다 주님을 앞세우며 기도하는 삶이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쓸데없는 말 다툼을 피하고 말씀을 바르게 나누라라고 합니다. 당시 디모데가 목회하는 에베소 교회는 율법에 대한 잘못된 해석, 또 족보와 신화 이야기 이런 거로 그냥 말이 많았어요. 율법주의자와 거짓 교사들, 말다툼이 굉장히 심하도록 유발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자기 지식을 자랑하며 다른 이를 판단하며 분열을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디모데 전서에도 말조심하라는 내용이 있는데 여전히 디모데 후서에도 쓸데없는 말다툼을 피하라, 삼가라고 또 이렇게 마지막 유언 편지를 쓰면서도 말씀하시는 거죠. 이것이 에베소 교회만의 일이 아니라 오고 오고 오는 모든 세대의 모든 교회에 있을 수밖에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진리와 생명은 말이나 말다툼으로 증명되지 않습니다. 말씀대로 사는 삶, 말보다 묵묵히 제자의 길을 가는 성도들을 통해서 진리의 생명이 흐릅니다. 말의 전쟁은 사람을 세우지 못합니다. 말의 전쟁은 피차의 영혼을 무너뜨립니다. 헛된 논쟁은 악성 종양처럼 공동체를 근심케 하고 썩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로 이기는 자가 아닌 말씀을 기억하고 삶으로 살아내는 자가 되기를 원하시고 그런 자를 찾으십니다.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라라고도 말씀하시죠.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라는 이 히브리어 단어를 이렇게 보면 말씀을 바르게 나누라, 곧 자르라라는 의미가 있어요. 자르다. 잘라야 되는데 잘못 자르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어렸을 때부터 많이 들은 말 있죠? 띄어쓰기를 잘못하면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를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이렇게 되는 것처럼 히브리어도 모음과 자음으로 되어 있는데 잘못 말씀을 자르면 의미가 완전히 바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인도 안에서 말씀을 정확하게 해석하고 정직하게 전하는 것. 잘못 말씀을 나눠서 자기 생각이나 자기 욕망으로 오염시키지 말라라는 것이죠. 근데 사실 한국교회 강단이 말씀의 본질과 다르게 잘못 재단돼서 전파되어서 기복적인 신앙으로 성도들을 세속화로 빠뜨리는 말씀으로 오염이 참 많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시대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잘못 해석하면서 거짓 교사는 난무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을 알려고 하는 마음이 충만하고 하나님을 바르게 알기 위해서 정말 내가 이해하고 있는 말씀이 제대로 바르게 이해하고 있는지를 잘 살펴보려고 하는 자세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의 생명이 붙어있는 내내 지속적으로 가져야 할 자세입니다. 말씀을 잘못 나누게 되면 그 말씀은 생명을 살리는 칼이 아니라 생명을 죽이는 칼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19절에 자기 백성을 아신다라고 하시죠. 하나님이 선택하여 구원하신 백성, 하나님께서 언약적인 사랑 속에서 보호하고 인도하고 있는 백성, 그 백성을 하나님이 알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너의 모든 삶의 애환을 안다. 너의 모든 억울함을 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위로이기도 하고요. 또 하나는 내가 내 백성을 알아 하는, 내 백성을 괴롭히는 사람을 향한 경고의 말씀이기도 하죠. 오늘 시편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었잖아요. 독은 뱀의 독 같으며 그들은 길을 막은 귀머거리 독사 같으니. 함부로 말하는 자들을 향해서 하는 말씀이지만 그 말로 인해서 괴롭힘을 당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11절에 보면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결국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일하고 계시고 섭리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사람, 의인된 사람의 편에 서서 그가 승리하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그래서 그걸 본 사람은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여러분, 너무 억울한 일 당하면 하나님 어디 계세요? 하나님이 계시긴 하세요? 악한 사람이 더 잘 되고 정직하게 살려고 애쓰는데 그런 내가 잘 안 되면 하나님이 계시긴 뭐가 계셔? 기도를 듣긴 뭘 들으셔? 이런 마음이 불쑥불쑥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 그러세요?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내 마음에 있다라고 하시죠. 그래서 그런 마음이 불쑥 올라올 때 하나님, 이 마음 하나님이 주신 마음 아니지요. 빨리 버리게 해주세요. 예수 보혈로 씻겨주세요. 이러면서 이 말씀을 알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이 정말 의인에게 갚음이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말로 고백하고 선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이 여러분의 심령 속에 깊이 뿌리를 내릴 때 여러분 더 이상 억울한 일을 당해도 마음에 의심이 생기지 않고 흔들리지 않죠. 그래서 억울한 일을 당할 때 하나님이 뭘 보시냐 하면 우리를 지금 용광로에 놓고 이렇게 연단하시는 과정이죠. 네 마음에 나를 의심하는 마음이 있어. 그거 지금 이 어려운 일 속에서 분별해내. 그리고 그것은 갈라내라. 불순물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깨끗한 그릇이 되어서 주의 일에 쓰임받으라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그런 용광로 속에 우리를 집어넣고 고통의 시간을 통하여 불순물을 제거하는 은총을 베푸십니다. 그 고통의 시간이 없으면요, 내가 믿음이 꽤 괜찮은지 알고 있어요. 나만한 믿음도 찾기 힘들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내 어렵고 힘든 일을 만났을 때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마음을 갖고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가 내 신앙의 성숙도가 어느 정도인지를 나타내 보여주는 겁니다. 그때 우리는 이럴 수 있죠. 나 믿음 있는 줄 알았더니 믿음 하나도 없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거기서 사탄은 너 믿음 하나도 없잖아, 이렇게 정죄하고요. 성령님은 하나님, 나에게 믿음을 더해주세요. 이 부분에 있어서 내가 하나님을 의심하고 못 믿는 약한 마음이 있어요. 이 약하고 못난 이 마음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아니니 하나님이 주신 마음과 생각으로 교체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죠. 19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깨끗한 그릇, 깨끗한 마음을 가지려면 불의에서 떠나야 합니다. 여기서 불의라는 것은 단지 도덕적인 타락만이 아닙니다. 진리를 왜곡하고 복음을 자기 입맛대로 이해하고 가르치는 그것, 이것이 엄청난 불의지요. 근데 도덕적으로는 굉장히 깨끗해 보이는 모습으로 살 수 있습니다. 십자가 복음의 터 위에 서 있지 않은 자들, 찬양을 말로는 고백하지만 실제 삶에서는 그 찬양의 고백이 있는 삶의 능력이 없는 자들을 향해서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평생 불의에서 떠나는 삶을 훈련해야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예수의 피로 우리를 정결케 하고 정결케 하고 정결케 한들 예수님만큼 온전히 거룩한, 예수님만큼 온전히 온유한, 그렇게 겸손한 사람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그 길을 향해서 계속 우리는 주님을 의지해서 나아가는 거죠. 그렇게 우리가 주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은 우리 편이 되어주시고 내가 너를 안다라고 위로하시며 격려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큰 집에는 많은 그릇이 있다고 말씀하시잖아요. 금그릇도 있고 은그릇도 있고 나무그릇도 있고 질그릇도 있는데, 근데 그 큰 집에 있는 그릇 중에 하나님이 어떤 그릇을 쓰시느냐? 깨끗한 그릇을 쓰신다. 예, 금그릇인데 더러운 게 너무 많이 담겨져 있으면 금그릇은 나는 금이야 이렇게 자랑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안 쓰신다라는 겁니다. 깨끗한 그릇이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가진 그릇을 얘기합니다. 깨끗한 성도는 완벽한 성도가 아니라 은을 연단하시는 주님 앞에 자기의 삶을 내어 맡기고 삶의 기쁜 순간이든 고통의 순간이든 말씀 앞에서 자기를 성찰하며 내 속에 어떤 불순물이, 예수님을 닮지 않은 어떤 불순물이 있는지를 갈라내면서 이 불의와 구별된 길을 가는 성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라기 3장에 은을 연단하는 자처럼 불순물을 드러내시며 우리를 연단하신다고 해요. 우리 안에 있는 불순물이 드러나면 참 창피하잖아요. 그래서 그걸 숨기고 숨기고 숨기려 하면 내 안에 불순물은 더 많아지고요. 하나님, 나는 이런 불순물이 있는 자이기 때문에 예수를 보내주신 거 감사드려요. 그 예수님으로 더욱 채워주세요. 이렇게 되면 우리는 더 깊은 신앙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거죠. 다윗이 그랬습니다. 다윗이 밧세바를 범한 후 죄라고 인식조차도 하지 않았어요. 그랬다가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죄라는 것을 인식하게 되죠. 근데 그것을 인식한 이후에 어떻게 되냐 하면 철저히 회개하면서 아, 나에게는 어떤 의로움도 없구나. 나라는 존재 이외에 쌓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구나. 이러면서 하나님께서 보내주실 메시아를 더욱 갈망하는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걷어지면 나는 죄악을 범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자입니다라는 걸 알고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라고 하죠. 이 다윗의 시에 기초해서 오늘 우리가 진실한 맘 주시옵소서 오 주님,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라는 그런 찬양을 불렀는데 그 찬양이 바로 다윗의 고백 속에서 그가 성령을 너무너무 사모하고 늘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살고자 하는 마음, 사람들 앞에서 진솔하게 살고자 하는 그 마음에서 나온 고백의 시지요. 우리가 나의 죄인됨을 발견할수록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심판하고 손가락질을 하면서 흉을 보는데 앞장서기보다는 다른 사람의 부족함을 통해서 나는 그 모습이 없나를 점검하게 되고 내 안에도 그 모습이 조금은 있구나라는 것을 발견을 하면서 하나님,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세요. 예수의 보혈로 이 부족한 모습을 씻어주세요라고 기도할 수 있게 됩니다. 24절에 보면 모든 사람에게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라는 말씀이 있죠. 주의 십자가 구원을 믿는 사람들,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의 섭리 속에 품고 계실 뿐만 아니라 마침내 최종 심판주로 오실 것을 믿는 사람들은 모든 사람에게 온유하며 다투는 것을 싫어하는 자가 되길 원하십니다. 논쟁자를 통해서 회복이 오는 게 아니라 온유한 자를 통해서 회복이 옵니다. 근데 대적자, 미숙한 자, 실수하는 자, 심지어 이단의 말에 흔들리는 자들에게도 온유하게 가르치며 참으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참 지키기 어려운 말씀이지만 예수를 의지할 때 지킬 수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정죄의 화살을 날리지 않고 회개의 자리로 이끌기 위해서 참으며 온유하게 대하라는 것이죠. 사람을 바꾸는 것은 어떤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회개의 선물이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제가 여기서 아무리 그럴싸한 설교를 할지라도 성령님께서 이 속에 계시지 않으면, 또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성도들 사이에 없으면, 또 성도에게 깨닫게 하시는 그 사람을 비추어 주시는 성령의 역사가 없으면 그냥 꽝인 <laughs> 말씀일 뿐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전하는 자가 늘 성령을 의지해야 되고요. 말씀을 듣는 자 또한 늘 성령님께 마음을 활짝 열고 듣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제가 언제 얘기했죠? 잘 듣는 것이 충성이다. 잘 듣는 것을 하나님이 충성되다고 하신다. 이 잘 경청해서 들을 때 우리가 아멘으로 화답을 하는데, 이 아멘이라는 단어와 충성되다라는 단어는 같은 뿌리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지요.
어느 학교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교수와 무신론자인 학생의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교수님께서 성경적인 진리로, 요즘은 이런 교수 찾기도 참 쉽지 않은데 성경적인 진리로, 역사적 증거로, 논리로 완벽하게 그 학생과의 논쟁에서 이겼습니다. 근데 그날 이후 그 무신론자는 그 학교를 떠났다고 합니다. 누가 이겼습니까? 모두가 진 것이지요. 그래서 그 교수가 나는 그의 머리는 꺾었지만 그의 마음은 더 다치게 만들었다라고 고백했다고 합니다. 진리에는 힘이 있지만 사람을 살리는 힘은 온유함에 있게 됩니다. 온유하게 대한다고 금방 변하지 않기 때문에 9번 참다가 10번째 소리를 <laughs> 지르게 되는 것이죠. 9번 참은 게 다 도루묵이 됩니다. 신자됨의 표는 많은 헌금과 열성적인 봉사보다 어디에 더 진하게 녹아져 있냐 하면은요, 신앙을 내용으로 한 인격과 태도와 삶의 어떤 도전에 대한 반응, 예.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하느냐, 이게 곧 신자됨의 표라는 거예요. 내가 너무너무 속상하면, 거리를 지나갈 때 사람들이 많으면 막 이렇게 툭툭 어깨가 이렇게 치이잖아요. 제가 오래전에 종로에서 근무할 때 <laughs> 종로를 걷는데 제가 작잖아요. 어떤 남자가 툭 치고 지나가는데 몸이 날아갈 것 같은 거예요. 그때 다양한 반응이 나오겠죠. 사람마다 A, B, C까지 <laughs> 나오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악소리만 지르고 많은 사람도 있을 것이고, 다양한 반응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기대치 않은 상황 속에서 신자 된 사람으로 어떤 반응을 보이며 살아가고 있는지 점검하시면서 정말 예수님의 마음을 가진 자로서의 반응을 하는 은혜를 주시길 구하길 바랍니다.
우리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이기려고 할까요? 살리려고 할까요? 다른 의견을 가진 성도, 혼합된 사상에 빠진 사람 앞에서 또는 자녀를 훈육할 때 이기려고 하십니까? 살리려고 하십니까? 정죄의 말이 아닌 진심 어린 궁금함과 건설적인 질문으로 접근하고 성령이 일하시도록 기도의 자리로 초대하는, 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의 길을 여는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이 찾는 깨끗한 그릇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